이제 제일 고민이 되는 게 공통수학 원에 집중할 거냐 말 거냐죠. 그러니까 어떤 선생님들은 일 학년 일 학기 때 중간고사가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닥치고 공통수학 원에 집중해라 라고 하는 선생님들도 있고, 아니다, 나중에 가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선행을 많이 빼놓는 게 좋다. 공통수학 이, 대수, 미적분 원까지 해놔야 된다. 뭐 이런 선생님들도 있죠. 근데 이제 겨울방학이잖아. 시간이 많지 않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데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일단 학생들별로 제가 A그룹, B그룹, C그룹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어, 공통수학 원이 어느 정도 돼 있느냐에 따라서 그 전에 어, 수학 문제집, 그러니까 교재들 있죠. 시중 교재들을 제가 좀 분류를 하고 용어 정리를 하고 시작을 할게요. 자, 수학 첫 번째 개념서. 자, 저쪽에 보이시는 게 제일 앞에 있는 게 저희 개념서고, 개념을 말하다 베스트셀러 책입니다. 개념을 말하다 책 있고, 그 다음에 개념센, 개념원리, 제일 대표적인 개념 교재죠. 이런 걸 개념 교재라고 하고, 자, 두 번째 유형서. 유형서는 맨 왼쪽에 있는 게 개념을 말하다 유형편 저희 교재고요. 그 다음에 센수학, 우리나라 제일 유명한 센수학, 그 다음에 알피엠, 너무너무 훌륭한 책들이죠. 이런 걸 우리 유형서라고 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 심화서. 심화서는 맨 왼쪽에 있는 게 일 등급 심화수학 저희 교재고요. 제가 수업을 다 해놓은 책이고요. 그 다음에 일품, 그 다음에 고쟁이, 가장 대표적인 심화서입니다. 이 외에도 뭐 책들은 많이 있지만 제일 대표적인 걸 제가 써놓은 거고요. 반드시 이 책으로 해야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뭐 이 책으로만 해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이제 그룹을 나눠 보면 첫 번째 A 그룹은 뭐냐면, 제가 이제 공통수학 원을 학습을 기준으로 보면 공통수학 원 학습이 아예 안 돼 있는 친구들이라든지 했지만 거의 기억이 없다. 그러니까 기준을 어떻게 보면 되냐면 센수학 있죠. 센수학. 센수학 누구나 다 아니까 센수학의 B단계 있지. 그 B단계를 풀었을 때 정답을 절반도 못 맞힌다. 오십 퍼센트 이하다. 이런 친구는 안 한 거랑 똑같은 거거든. 그래서 공통수학 원이 학습이 굉장히 미흡한 친구들이 A그룹. 그 다음에 B그룹은 공통수학 원을 했는데 좀 오래돼서 좀 까먹긴 했는데 센수학 B를 풀어봤더니 아 그래도 기억이 나. 프로에서 한 팔십 퍼센트까지 맞춰. 그러니까 열 문제 풀면 한 일곱 문제 정도 여덟 문제 맞춰. 이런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B그룹. 그 다음에 C그룹은 공통수학 원을 굉장히 여러 번 해서 자신 있어. 그래서 센수학 B단계 풀면 한 열 문제 중에 여덟 문제 이상은 풀어. 그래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다 맞춰. 이런 친구들이 상위권 C그룹이라고 나눌게요. A그룹, B그룹, C그룹. 그럼 A그룹인 친구. A그룹인 친구들은요, 수학 공부를 겨울방학에 매일 다섯 시간 한다라고 기준을 잡을게요. 다섯 시간. 물론 더 할 수도 있죠. 학생들마다. 못 할 수도 있고요. 다섯 시간 기준으로 한다고 치면 이 친구들은 공통수학 원만 다섯 시간 해야 됩니다. 뒤에 거 선행 나가시면 안 돼요. 나갈 수도 없어요. 공통수학 원이 베이스가 안 깔려 있으면 뒤에 거는 이해를 할 수가 없거든. 따라서 좀 조급하겠지만 공통수학 원을 열심히 하세요. 대신에 어떻게 하시냐면 다섯 시간 동안 다섯 시간 하는데 보시면 개념서 당연히 해야 되죠. 개념서 당연히 하셔야 되고요. 개념서 한 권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유형서 있죠. 아까 보여드렸던 유형서. 여기까지 하시는데 유형서는 적어도 두 권을 푸셔야 됩니다. 한 권만 갖고는 안 돼요. 두 권을 반드시 푸시고요. 한 권은 완벽하게 끝까지 다 푸시고 또 다른 한 권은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이런 친구들은 중간고사 시험 범위까지라도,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이 차 함수까지거든요. 보통 학교들이. 거기까지만 해도 유형서 이를 풀어야 돼요. 저, 어, 무슨 전 시간이 많아서 이거 이상 더 할 수 있던데요? 그럼 이걸 빨리 끝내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 공통수학 이를 하든가. 일단 공통수학 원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A그룹 공통수학 원에 집중해라. 자, 두 번째 B그룹. 이 친구들은 아까 공통수학 원을 센수학 B단계에서 프로에서 한 팔십 퍼센트까지 맞는다. 좀 기억이 난다. 그러면 공통수학 원 세 시간, 다섯 시간 중에 세 시간. 그 다음에 나머지 선행 있죠. 선행은 공통수학 이가 될 수도 있고 대수가 될 수도 있고 미적분 원이 될 수도 있죠. 확통이 될 수도 있고. 이건 여러분들이 어, 학생들마다 다를 거 아니야? 선행을 어떤 과목을 했냐에 따라서 자기가 선택하면 돼요. 그래서 한 과목만, 선행 한 과목만 정해서 두 시간 내. 그러니까 공통수학 몇 시간? 세 시간.
선행 두 시간 하루에. 공통수학 일은 뭘 하냐? 유형서 보이시죠? 개념서 할 필요 없습니다. 이 친구들은 유형서를 한 권 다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심화서 있었죠. 요것도 한 권 더 하세요. 유형서 한 권, 심화서 한 권. 이렇게 공통수학 일은 하시고 개념 강의 같은 건 다시 들을 필요 없고요. 문제 풀다가 모르는 개념 다시 찾아봐. 그 정도만 해도 되니까. 그 다음에 선행 있었죠. 아까 선행 두 시간 하라는 건 공통수학 이 대수 미적분 일 확통 중에 골라서 보시면 개념서 당연히 하셔야 되고 유형서 한 권까지는 반드시 하셔야 된다. 뭐 더 하면 좋은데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을 거야. 유형서 반드시 푸셔야 돼요. 알았죠? 그렇게 하는 게 B그룹입니다. C그룹 마지막. C그룹은 공통수학 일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친구죠. 센수학 B단계 팔십 퍼센트 이상 맞춘 친구들. 이 친구들은요. 이 친구들은 공통수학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해야지. 이 친구들도 공통수학 일 세 시간. 그 다음에 선행 두 시간. 세 시간, 두 시간 똑같아요. B그룹이랑. 대신에 공통수학 일을 공부할 땐 심화서와 시, 그러니까 유형서는 할 필요 없습니다. 이 친구들은 많이 했기 때문에 심화서에도 유형들이 다 나와 있거든. 그래서 심화서 이 중에 두 권을 하셔라. 두 권 다 끝낼 수 있으면 제일 좋고 아니면 한 권 정도는 시험 범위까지 끝내라. 근데 두 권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친구들은. 심화서를 하시고요. 반드시 심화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선행은 선행은 학생들마다 좀 다르겠죠. 개념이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요 개념서 하시면 되고 내가 대수 개념을 하겠다. 근데 개념을 하는 친구들은 여기 보시면 유형도 같이 하셔야 돼요. 개념, 유형을 같이 하시든가 아니면 나 이번에 한 번 했던 대수인데 한 번 더 다지고 싶어 그러면 유형서랑 심화서를 하시면 되겠죠. 유형서랑 심화서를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선행은 각자마다 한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돼요. 단 한 과목만 하세요. 한 과목. 여러 과목 하지 마시고. 그래서 자, 다시 정리하면 A그룹은 공통수학 일에 집중, B그룹은 공통수학 일이랑 선행을 하는데 공통수학 일은 유형서랑 심화서, 그 다음에 선행은 개념서랑 유형서. C그룹은 공통수학 일은 심화서 두 개, 그 다음에 선행은 개념서 유형서를 하건 유형서 심화서를 하건 선택해라. 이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겨울방학에 그리고 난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상담, 무료 상담을 해주는 게 있거든요. 요거 보셔갖고 제가 일 대일로 상담해줘요. 무료로. 요거 하셔도 되고요. 또 이번에 겨울방학에 저희가 그 아침부터 무료로 자기주도 학습반, 그러니까 학습관리형 줌스터디를 운영하거든요. 그거 참여하신 것도 무료니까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겨울방학에 공통수학 일, 이, 대수, 미적분, 확통 다 실시간 줌 수업을 제가 합니다. 실시간 줌 수업에 대한 내용이 있으니까 이것도 보시고 필요한 게 있으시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안녕!